네, 알테오젠 지금 계속 이렇게 흔들면서 결과론적으로는 또 상승의 추세를 만들고 지금 5일선을 따라가고 있는 모양새가 지금 눈에 띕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상승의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중요하고, 일단 여기 라인이죠. 네, 강한 저항대가 있는 40만원 부근입니다. 40만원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윗꼬리 음봉이 나오든지 하게 된다면 좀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은 아마 여기를 뚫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전고점에서 아마 윗꼬리가 나오는 그러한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게 된다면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분봉을 봤을 때에도 5분봉상 상승을 시키고 나서 하락을 시키긴 했지만은 그래도 여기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왔던 자리를 지켜주면서 분봉상의 흐름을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여기 전고점을 뚫게 된다면 38만 3천원 라인을 뚫게 된다면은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 있는 1차적인 가격 그리고 2차적인 목표가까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찌됐든 지금 1차적인 목표가 40만원대 부근에서 아마 매물 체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익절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데 매수하셔가지고 언제 익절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40만원 부근에서 윗꼬리가 나왔을 때 익절 수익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4년 결과와 25년 1월달 최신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8%, 3.6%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100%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